어? 십 대는요, 철이 없답니다. 이십 대는요, 겁이 없어요. 맞습니까? 답이 없답니다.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삼십 대는요, 아마도 돈이 없다. 맞을 것 같은데. 맞습니까? 집이 없답니다. 사십 대는요, 돈이 없답니다. 좀, 사십 대 돈 없습니까? 오십 대 때도 돈이 없는데. 자, 오십 대, 여기 있는 선생님들은 일이 있어서 훌륭하십니다. 그죠? 일이 있다는 게 정말 행복하죠. 그죠? 아, 그렇습니다. 육십 대는요? 예? <laughs> 여자가 없어요. 자, 이거 정답 하시는 분한테 아까 제가 감식이 하나 드린다 했죠? 감식이 하나 드리겠습니다. 맞춰보세요. 대책이 없다. 낙이 없다. 또, 예? 친구가 없다. 한번 보겠습니다. 모르고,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낙이 없다. 아까 낙이 없다 하신 선생님 누구세요? 오세요. 아이고. 자, 맞습니다. 이가 없답니다. 아, 자, 웃고 가겠습니다. 팔십 대는요? 그렇죠. 배우자가 없겠죠? 안타깝습니다. 구십 대는 신랑이 없답니다. 마지막 백 대, 백세 씨. 보고 하시네요. 다 필요 없답니다. 뭐, 이거는 제가 전에 만들어 놓은 거라서 한번.